안녕하십니까. 청풍누수설비 하수구TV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시흥시 신천동에 빌라에 밑에 층 천장에서 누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상황 한번 보고 누수 탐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 세대 올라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찍는 거예요, 영상.
영상.
예. 아, 여기 떨어지네.
이거는 지금 어저께 난리에서 물을 잠그라 막 그랬더니 잠가서 이거지요.
예. 예.
뚝 뚝 뚝 뚝 이렇게 떨어져갖고 여기서요.
예.
물이 그냥 팍 쏟아져서 새벽에. 그래서 이게 무슨 폭포 물 소리가 나서 나와보니까 천장에 그 종이가 받치고 있던 게 견디다 못해 그냥 떨어졌어.
아. 예. 예.
갔다 왜. 그러기 전에 내가 아저씨 불러갖고 여기가 물이 똑 떨어진다 식탁으로.
예. 예.
그래갖고 그때 물렁물렁 하더라고 천장이.
예, 예,
근데 그게 곰팡이 낀 약한 쪽으로 떨어졌는데 여기 물이 이리 와서 고였지 여기가 나온 게 아니었어.
예.
그래갖고 이쪽에 뚫어보니까 또 여기서 이 달아 급해갖고 막 비닐을 빼지도 못하고 막 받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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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막 쭉 그냥 오줌 요 정도 굵기로 물이 그냥 내려오고 여기서는 그냥 찢어지면서 난리가 나고 우리 남편이 여기서 그냥 물을 그냥 닦는 게 아니라 걸레도 수건 넣고 이렇게 하고 요렇게 받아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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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나 우리가 황당했는지 몰라.
예.
근데 요거는 지금 요 정도만 해도 내가 그렇게 문자를 안 했건데 9일이 됐는데 지금 여기 잠그고 2, 3일 저기 잠그고 2, 3일 해도 똑같이 내려온다면 이거는 아니다.
예. 예.
물을 잠가라. 어떻게 밑에서 요런 걸 받치고 사는데 그 위에서 물을 쓸 수가 있냐 그랬더니 뭐 어제 가니까 수도하고 뭐 화장실하고는 안 쓸 수가 없어서 그래서 안 쓰더라도 이거를 물이 안 내려오게 하는 게 원칙이죠.
예. 예. 예.
자기들이 뭐 안 쓸 수가 없어서 썼다 그러는데 미안하지만 안 쓸 수가 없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안 써야 되는 거죠. 안 쓸 수가 없어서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예. 배관에서 누수 있는데 이거 공사를 빨리 안 하셨나? 예, 이거.
이게요, 이게 오래된 거예요. 보니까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여기가 약간 오줌줄 같이 얼룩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게 새로 해준 상태에서 또 생긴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 집이 비어 있었어. 근데 이 집이 들어오려고 그 전에 이제 사람들이 떨어지고 오니까 사람이 못 산 건가 몰라.
예.
이 사람들이 서울 살다가 여기 살겠다고 들어오면서 이 물 문제가 있어갖고 요 가구도 막 해주고 몇 년 전에 그렇게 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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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는데 이번에 들어오면서 여방에 보일러를 그 호스로 갈았대요.
예. 아, 호스를요?
여기만 갈았대. 난 그래서 웃긴 거야.
아,
물이 여기서 자국이 있으면 이쪽으로 갈아야지.
예.
지금 그것만 딱 갈은 거야.
그래갖고 여기 잠그고 며칠, 저기 잠그고 <laughs> 며칠 이렇게 했는데 여전히 너무 떨어지고 이번에는 줄기가 여기만이 아니라 번져서 여기 떨어지니까 이 동그라미로 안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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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수건을 막 방에 튀겨갖고 있어. 그래서 소리도 너무 시끄럽고 좁은 집이라 문 열고 자니까 막 뚝뚝뚝뚝뚝 하니까 잠을 한숨도 못 자갖고 내가 좋게 하다 좋게 얼마나 딱하세요, 얼마나 딱하세요.
예.
지 사람도 <laughs> 환장하지. 지금 이사 들어왔는데 새로 다 까야 되니까.
예, 이사 들어온 지 뭐 언제, 이사는 언제 왔는데요?
한 1개월, 1개월 반, 2개월?
아, 1개월에?
근데 그때 쓰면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모였던 것이 받치다 받치다 이게 찢어진 거야.
아, 이게, 에, 수도가 새는 것 같아요?
수도 같죠?
네네.
이게 보일러 물이 아니야. 내가 왜냐면은 우리 남편이 올라가서 내가 어저께 이제 할 수 없이 일하러 나가서 일을 못하고 이거 지켜보고 이거 닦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가서 지금 내가 잠을 못 자고 아내가 근데 이거 잠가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할 수 없이 썼다.
예. 예.
근데 이제 잠그라니까 잠궜어. 잠그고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 장고서 좀 들뜨 판전.
네, 그게 중요한 진단 자료잖아요.
예, 예, 예.
잠그고서 안 떨어지는 거야.
온수가 셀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얘기 들어보니까.
온수?
예.
온수가 뭐지? 보일러 온수?
우리 여기 욕실에서 따뜻한 물 쓰잖아요.
예, 예.
그거하고 여기 싱크대에서 따뜻한 물 쓰는 배관 있죠?
예.
그 배관이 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고쳐야 되는 거죠? 그 집은?
누수 탐지해가지고 이제 새는 대로 고쳐야 되죠.
그러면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지금, 전 누수하는 사람이에요. 예.
이 사람들이 보냈어요?
예. 오늘 지금 누수하려고 좀 탐지해가지고 새는 데 있으면 고치려고 온 거예요. 물이 얼마큼 새나.
예, 뭐 사장님이 누수 탐지 해야 되네?
예, 그렇죠.
아, 오늘 올라오세요.
예, 제가 물 얼마큼 새나 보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수도 계량기에다가, 1차 누수 점검 해보니까, 직수 배관 쪽에서, 누수가 일단 확인돼가지고, 혹시 몰라서 일단 온수 배관도, 공압을 또 넣어가지고, 일단 누수 점검을 다 했습니다. 일단 온수 배관 쪽에는 누수 점검했을 때는, 누수가 아닌 걸로 나와서, 이제 직수 배관에 이제 공압 나왔는데, 공압이 미세하게 손실이 와가지고, 청음 탐지기로다가 소리 한번 들어봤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가지고, 이제 가스 탐지로 이제 전환해가지고, 누수 탐지용 이제 가스 주입하고, 이제 누수가 이쪽 어디 주방하고 거실 쪽에서 누수가 될 것 같았는데, 의외의 곳에서, 누수음하고 가스 탐지기가 반응하는 곳이 나왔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지금 이쪽에서 가스 탐지기가 지금 많이 반응을 하거든요. 이쪽에 보시면 예, 지금 바로 울립니다. 가스탐지기. 예, 보시면 가스탐지기가 이쪽에서 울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음식 탐지기에다가 이제 소리를 들어보면은 분명히 이쪽에서 누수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네, 분명히 여기서 이 근처에서 아주 강력한 누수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쪽에 반대편 쪽이 욕실 쪽에 이제 인데, 그쪽에도 누수음을 다 들어봤는데, 그쪽보다는 이쪽에서 아주 강력한 누수음이 들려오고 있어요. 여기가 누수가 되는데 아닌가, 거의 확실치 되고 있습니다. 청음 탐지기로다가 소리를 한 번 더, 누수음 한 번 더 들어보고 확실하면 바닥 굴착해서, 예, 누수 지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아씨, 엄청 센데? 이게 뭐지? 이게 뭐가 뭔데? 네, 지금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보시면 지금 소리는 나는데 어느 쪽에서 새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공압 빼고 지금 물 집어넣었더니 벽에서 물이 슬슬 흘러나오네요. 이쪽에 욕실 쪽에 무슨 벽 쪽에서 뭐가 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는 게 보이네요. 일단은 누수는 일단은 체크 다 했습니다. 네, 지금 이쪽에는 벽 쪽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걸로 확인이 됐고, 이쪽에 욕실 쪽에 바로 뒤편에 이제 세면대가 있는데 일단 세면대 뜯고요. 지금 바닥에 타일을 조금 리모델링 하면서 타일을 이제 덧방을 해놓은 것 같았는데 그거를 살짝 잘 뜯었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뜯어가지고 일단 누수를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제 누수가 청음 탐지기로 소리를 다 여기도 들어보고 저쪽도 다 들어봤는데, 분명히 소리가 저쪽 벽에서 소리가 크게 들려와가지고, 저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쪽 벽을 뜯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욕실 쪽에서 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왜냐면 여기를 만약에 세면대 딱 뜯고 여기 타일 뜯고 하면 만약에 아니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어제 저쪽 먼저 반대편 쪽에 벽 먼저 일단 뜯어본 건데, 이쪽에 욕실 쪽에서 새는 걸로 일단 확인이 됐습니다. 예, 일단은 굴착해가지고, 식수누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타일을 덧방으로 또 있네.
아닌가? 네, 지금 바닥 굴착해가지고 지금 직수 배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PPC 배관인데 지금 소리는 많이 나는데 어느 쪽에서 새는지를 정확히를 모르겠습니다. 와씨, 소리는 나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어씨, 어딘지 모르겠네. 아, 흐른다. 보면 물이 흘러 내려오고 있는 게 보입니다. 보시면 벽 쪽에서 뭔가가 새는 것 같네요. 보니까 이게 벽에서 새는 것 같은데, 벽에서 물이 새는 것 같습니다. 봤을 때. 지금 물이 흘러나오는 게 보이죠? 보시면. 네, 지금 집주인하고 상의를 했는데, 벽 쪽에서 새는 거기 때문에, 이거 벽에도 지금 타일을 지금 두 장 정도 덧방을 쳤는데, 누수 확실하게 확인하려면은 벽을 이쪽을 다 뜯어가지고 다 해야 되는데, 이 뜯으면, 타일도 똑같은 타일도 없고, 그래서 집주인한테 이거 배관을, 이거 세면대 뒤에니까, 벽을 뭐 굳이 뜯는 것보다 배관을 그냥, 노출 배관으로, 벽 쪽에 있는 노출 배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배관을 이렇게 해서 시공하면 어떻겠냐고 상의를 했더니, 집주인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네요. 일단은 배관을, 직수 배관을, 이제 벽에 있는 배관은 기존에 있는 배관을 죽이고 배관을 새롭게 이제 노출 배관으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누수를 이제 이제 확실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호환용 부속 일단은 끼웠고요. 그 다음에 수도 배관이 노출 배관이 지금 기존에 연결했던 게 다시 연결을 했는데 약간 휘어서 조금 시공이 돼가지고 그래도 수직으로 거의 이제 가게끔 다시 이제 스피커 밸브 하나 연결해 가지고 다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도 연결했습니다. 예. 일단 타일 이제 해가지고 부분 방수해서 타일 시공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는 미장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욕실 쪽에 그 세면대 뜨는 쪽은 기존의 타일을 그대로 다 뜯어가지고 뭐 조금 좀 타일이 좀 약간 뭐 손상은 갔지만 그래서 뜯었던 타일을 그대로 원위치 시켜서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